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진 대표 정진연입니다. 저희 회사는 진동 전문 기업으로 이천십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순수 기술로 국내외에 진동 관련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의 주 생산품은 전자기식 액추에이터입니다. 전자기식 액추에이터는 기존의 유압, 공압, 모터 방식의 액추에이터의 단점을 개선한 제품으로 높은 정밀도와 넓은 주파수 대역, 그리고 아주 조용하고 깨끗한 환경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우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앞서 소개드린 전자기식 액추에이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자기식 액추에이터가 국내에 알려지기 시작한 건 이제 불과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필요로 하는 수요는 점점 많아지고 있으나 국내에서 이를 대응할 수 있는 업체는 저희가 유일합니다. 몇몇 해외 경쟁 업체가 있긴 하지만 가격이나 유지보수 등과 같은 이유로 우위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기업들이, 기업들의 수직 문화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세대 편차가 크지 않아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셨을 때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